어, 안녕하세요. 예. 어?
수도 없어갖고 못 붙였어요.
매달려 있네. 어? 아니, 보일러가 매달려 있어요. 바닥에 물 흘러도 상관없죠?
네, 상관없어요. 그 하수구에 있어.
여기가 지금 이쪽이 벽이고 굴뚝이 바람이 많이 불면은 저기 흡입관 쪽으로 가스가 들어와서 붕 하는 소리가 많이 날 수는 있어요.
네.
그 소리는 아니죠. 아, 우당탕탕탕탕 하는 소리죠.
그런 건 아니고 완전.
배관 청소 중인데 녹물 나, 많이는 아닌데 이게 방바닥에 있는 물이에요.
예.
이게 물 잘 내려가죠?
예, 물 잘 내려가요.
음, 녹물 나오죠?
예.
내려가네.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좀 느리네. 물 넘칠까봐 못 나가겠네.
잘 나갈 텐데.
음, 잘은 나가는데
예.
안 올 거예요. 맑은 물 나와요? 와, 수압 엄청 세네 여기.
예, 세요, 세요.
보일러가 사십 평짜리가 달렸지? 이게 방 두 개죠? 음, 중고 달았네.
아니야, 아니야.
색은 마음에 안 들어. 야, 씨. 야, 골로 갈 뻔했다, 씨. 야, 골로 갈, 이건 뭐야? 아, 방조망 다 떨어지고요. 이게 새 집지 말라고. 야, 일자야? 어, 무서워, 씨. 골로 갈 뻔했나? 골로 갈 뻔했어요. 일자 드라이버가 없어요. 됐어! 와, 씨. 무서워. 왜 이래 놓은 걸까? 여기는 벽이기 때문에 여기 풍압대가, 회오리 치는 풍압대가 형성이 돼서, 그리고 요거는 새 들어가서 집 짓지 말라고 하는 방조망. 요걸 방조망이라고 하는데, 새 들어, 새 들어가지 말라고. 근데 지금 회사마다의 저 재질이 다른데, 얘는 다이캐스팅이라고 해서 열에는 강하지만 이게 오래되면 이렇게 플라스틱 깨도처럼 깨져버려요. 아, 살벌하다, 살벌해. 자, 정화조에 빠져 죽을 뻔했어. 어,
아,
응. 굴뚝배다가. 먼저 게 너무 커요. 네. 어? 새로 나왔네. 밖에 굴뚝 좀 마무리 짓고 올게요.
응? 남았다 그러는데. 뭐, 어떤 거 남았다 그러는데. 예? 그럼요. 응, 응, 그럼요. 응, 응. 사람 소리가 나? 왜 사람 소리를 내고 그래? 선 문제가 있는데요?
아니요.
음.
뭐 어떻게 해야 돼요?
그 전에 조절기에 불 들어왔어요?
안 들었어요.
안 들어왔죠?
들어올 적도 있고 안 들어올 적도 있고.
이건 선의 문제가 있어요. 지금 보셨, 보셨죠? 여기서는 지금 불이 들어오는 거.
아우, 지금 시끄러워. 지금 밤에 지금 세상에. 그거 안방에다가 안 해도 되잖아요. 그거 저기.
땅에 묻혀 있잖아요. 근데 선이 두꺼워서 흙에서 끊어지기는 좀 어려우니까 저쪽 한번 다시 살펴보고.
음.
그냥 저기 중간에 잘라갖고 그 주방에다 달면 안 돼요? 그거.
주방이?
네.
지금 온도 감지가 잘 안 될 텐데.
전원 밸브가 뭐 어떤 데는 또 들어왔다가 또 전원이 들어왔다가.
음, 그러다가, 그러다가 끝냈어. 우선은 요쯤에다가 대충 걸어 드릴 테니까, 예?
네. 그래요. 그러면.
아니, 이게, 이게 문주방이 이렇게 넘어다니면 안 돼요. 그 전기쟁이 불러서, 이렇게, 아, 여기.
아, 또 전기가 또 불러야 돼?
음. 이런 경우가 종종 있긴 한데, 선에 문제가 있는 거는 확실해요.
네.
이 바닥 문제.
네. 원래 저거 보일러가 고장났던 거 아닌데, 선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, 혹시?
선 때문에 그런 거가, 그럴 수도 있죠. 여기다 달아 드릴게요.
네.
그러면 구멍 뚫어서.
네. 그거만 있어요.
없어요. 선이 끊어져 가지고. 아니, 뭐, 조절기가 불이 안 들어와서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